일제강점기 조선인이 강제 노역한 일본 니가타현 사도광산에서 열린 추도식에서 강제라는 말은 끝내 외면됐습니다. 사도광산은 에도시대에 금광으로 유명했던 곳으로 태평양 전쟁이 본격화한 후에는 구리 등 전쟁 물자를 확보하는 광산으로 주로 이용됐던 곳입니다. 그리고 이 광산에서는 조선인 천오백여 명이 강제 동원돼 혹독한 환경 속에서 일했던 곳입니다. 이 광산이 유네스코의 등록이 결정되며 강제노역에 대한 역사를 반영할 것을 권고했지만 결과는 외면이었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일본 니가타현에서 사도광산 추도식이 열렸는데요. 추도식은 지난 칠월 유네스코 세계유산위원회에서 사도광산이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될 때 일본이 매년 열기로 한국에 약속한 조치로 이번이 첫 행사였습니다. 하지만 이쿠이나 정무관이 이천이십이년 팔월 십오일 태평양 전쟁 A급 전범들이 합사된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한국 내에서 논란이 일었고 한국 정부는 전날 전격적으로 불참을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한국과 일본의 불협화음 속에 현지 지방자치단체와 시민단체 주최로 사실상 반쪽짜리 추도식이 열린 건데요. 반쪽짜리 추도식이 진행되는데 가장 큰 원인을 제공한 이쿠이나 아키코 외무성 정무관은 이날 검은 정장 차림으로 추도사를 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사도광산에 한반도에서 온 노동자가 있었고 전쟁이라는 특수한 사회 상황 하에서라고 해도 고향에서 멀리 떨어진 땅에서 갱래에 위험하고 가혹한 환경에서 곤란한 노동에 종사했다고 말하며 종전까지 고향에 돌아가지 못하고 유감스럽지만 이 땅에서 돌아가신 분들도 있다며 희생자들에게 애도를 표했지만 강제 노역이나 강제 동원 등 강제라는 단어를 전혀 입에 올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서경덕 교수는 최근 사도광산과 사도광산 인근 아이카와 향토박물관에 찾아갔지만 조선인의 가혹한 노동은 기술돼 있지만 강제성 표현은 전혀 없었고 오히려 조선인을 비하하는 내용을 전시하고 있다며 유네스코에 고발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그래서 한국 정부는 이십오일 오전 아홉 시 사도광산 인근 조선인 기숙사였던 제사상해료 터에서 유족 아홉 명과 박철희 주일 한국대사가 참석한 가운데 별도 추도식을 개최했는데요. 양국의 역사 문제, 불씨가 다시 지펴져 잘못된 건 바로잡고 과거를 제대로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